황금빛 좋은 꿈이 요동치기 시작했어. 앞으로의 긴 밤 동안 넌 수많은 좌절을 겪고 다양한 비극을 목격하며 끝내 네 시야는 흑백으로 뒤덮이겠지. 하지만 날 믿어. 그 흑백의 세계 속에서 붉은빛 하나가 스쳐 지나갈 거고, 네가 결정을 내리면 그 빛은 분명 다시 나타날 테니. 넌 그 의미를 자세히 곱씹고 깨어난 세계로 돌아가겠지.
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 우리만의 멜로디를 연주하지. 합동 공연 시작!
완전 무결 악장으로 호령한 다시 낙원을 창조하라. 음악 소리?
질서의 악장에 다른 소리가 들어간 것 같군. 페나코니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불협화음일세. 좋은 꿈에 갇힌 사람들이 자유를 위해 깨어나고 있군.
로빈, 네가 노래를 부르는 건가?
오빠, 사람들이 외치는 마음의 소리를 들었잖아. 여긴 그들이 바라는 낙원이 아니야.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방황하고 있어. 그러니 내가 하늘의 유일한 별이 되어 인도해야만 해.
그 별이 있는 곳이 한없이 고독한 밤이더라도
모든 창조 작업이 끝난 거라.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 철학에 태하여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
대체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 건가?
왜냐면 언젠가 우린 꿈에서 깨어날 거니까.
밤은 너무나도 짧군.
오빠, 꿈은 끝났어.